십몇 나누기 몇을 구해 볼까요? 일. 나머지가 없는 몇이몇 나누기 몇. 사 나누기 사의 몫은 일, 사 곱하기 일은 사, 사 빼기 사는 영, 팔은 그대로 내려 쓰고 팔 나누기 사의 몫은 이, 사 곱하기 이는 팔, 팔 빼기 팔은 영. 나누는 수와 몫의 곱은 나누어지는 수가 되어야 합니다. 삼십구 나누기 삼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수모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수모형을 세 묶음으로 똑같이 나누면 한 묶음에는 십이 한 개, 십 모형이 한 개, 일 모형이 세 개 있습니다. 삼십구 나누기 삼은 십삼. 계산해 보시오. 이 나누기 <clears throat> 이는 일, 사십 나누기 이는 이십이니까 더하면 이십일, 육 나누기 삼은 이, 구십 나누기 삼은 삼십, 더하면 삼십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이 곱하기 사십은 팔십, 이가 그대로 내려오고 이 곱하기 일은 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삼, 육, 삼, 사, 구가 그대로 내려오고 사, 일은 사, 사 그대로 내려오고 사, 일은 사, 이, 이는 사, 이, 사, 팔, 삼, 삼은 구, 삼 그대로 내려오고 삼, 일은 삼. 계산하고 맞게 계산했는지 확인해 보시오.
이십일, 이십일을 곱하면 삼에 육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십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이십일, 사십이. 탁구공 육십사 개를 상자 두 개에 똑같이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 상자 한 개 몇 개씩 담아야 합니까? 삼십이 개, 삼십이 개. 음, 몇십 몇 나누기 몇을 구해 볼까요? 나머지가 있는 몇십 몇 나누기 몇. 삼십팔 나누기 삼, 삼 나누기 삼의 몫은 일, 삼 곱하기 일은 삼, 삼 빼기 삼은 영, 팔은 그대로 내려쓰고 팔 나누기 삼의 몫은 이, 삼 곱하기 이는 육, 팔 빼기 육은 이. 삼십팔을 삼으로 나누면 몫은 십이이고 이가 남습니다. 이때 이를 삼십팔 나누기 삼의 나머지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항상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합니다. 삼십육 나누기 삼의 몫은 십이이고 나머지는 영입니다. 나머지가 영일 때 나누어 떨어진다고 합니다. 삼십팔 나누기 삼은 십이와 십이의 나머지, 나누는 수와 몫의 곱에 나머지를 더하면 나누어지는 수가 되어야 합니다. 이십오 나누기 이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수 모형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십사, 일.
오, 십사가 아니었어. 오, 역시 검산하기 잘했어. 십이 나누기 일. 나눗셈 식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으시오. 삼십칠 나누기 삼십칠을 오로 나누면 몫은 칠이고 이가 남습니다. 이때 삼십칠 나누기 이를 삼십칠 나누기 오의 나머지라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사 곱하기 십은 사십, 육 그대로 내려오고 사 곱하기 일은 사, 육 빼기 사는 이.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삼 곱하기 팔은 이십사, 이십오 빼기 이십사는 일, 팔, 사는 팔, 이, 사 곱하기 이는 사. 아이고, 이게 오를 내려오고 이 곱하기 이는 사, 오 빼기 삼, 일, 칠, 삼, 구, 삼, 이십칠, 구, 삼, 이십칠, 일, 이, 육, 일, 오, 삼, 이. 나눗셈이 나누어 떨어지면 영표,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면 X표 하시오. X, O. 계산하고 맞게 계산했는지 확인해 보시오. 이, 일, 삼, 이십일은 팔십사, 팔십사 더하기 삼은 팔십칠. 어떤 수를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될 수 없는 수의 영표하시오. 칠보다 큰 수인 팔이 안 되지. 과자 오십칠 개를 다섯 명이 똑같이 나눠 먹으려고 합니다. 한 사람이 몇 개씩 먹을 수 있고 남은 과자는 몇 개입니까? 칠 곱하기 십일.